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이고요. 사장님,
예?
트랙터 하다 말고 갑자기 사무실에 어쩐 일이십니까?
아, 이제 오늘부터 이제 기계 파종을 하려고 뭐 기계를 좀 가지러 올라, 온 거예요.
네. 아,
뭐 차달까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네.
잠깐.
일 인당 두 개씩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어, 어, 어,
아, 하나씩? 어, 이번에 메소나 켈프네요? <laughs> 옛날 랜드콘이요.
어, 작년에 랜드콘이라서 이제 메소나 켈프로 이제,
<laughs> 이거 어디서 나셨어요?
야, 이거, 이거, 이거 흑룡, 흑룡 이병민 대표님께서 이거를 작년에도 이렇게 지원을 해줘가지고 지금 우리 저기 인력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게 우리 마늘 수매했던 어르신들도 그렇고 이걸 드리면은 다 이거 이 모자 다 쓰고 있어.
네. 아유, 맞네. 네. 너무 좋다고. 네. 아, 네, <laughs> 맞아요.
이게 이, 이 뒤에 이, 이, 이 줄이는 것도 있어요. 얘가 이 줄이는 것도 있어요.
그쵸, 그쵸. 예, 예, 예. 아유, 통풍도 되게 망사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 업무할 때 무지하게 무언데, 그래서 나는 우리 집 오는 사람들한테 요거를 좀 이렇게 줘요.
네. 네. 어, 그 지금 누구 주려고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아, 이거 오늘 와서 이제 저기 비닐 씌우고 오는 사람들, 그래, 예, 이따 그거 좀 챙겨둬라, 챙겨서 주려고.
아, 저- 저기 태국 친구들.
예, 예.
네.
이거 계속 종자를, 종자를 이제 소독해가지고, 어, 다행히 우리는 지금 이제 건조기가 있으니까, 옛날, 옛날에는 소독하면은 그냥 차광만 깔고 막 널기도 하고 햇빛 이 정도 좋으면은 금방 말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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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저희 지금 이렇게 소독할 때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뭐 지금
네. 어머, 아령까지 등장하나요?
어, 얘, 얘 같은 경우에는 어, 랜드콘, 어, 아바멕틴, 어, 테부코나졸.
<laughs> 네. 네. 네.
얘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또 틀리죠.
네, 네.
랜드콘, 아바멕틴, 아족시트로빈. 어, 지금 상품명은 상큼한 그 이병민 대표님이 사, 사 리터짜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 빈이 좀 더 세다 보니까, 어, 예, 그래서 얘는, 어, 한마디로 살균제만 바꾼 거예요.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세, 세더라고요.
똑같아요.
네.
랜드콘 밝은, 어, 그 다음에 아바멕틴 살충, 어, 좀 세죠.
네. 네. 네네.
예, 그 다음에 테부코나졸, 어, 살균제.
음. 네네.
얘는 아족시트로빈 살균제인데 조금 더 빈이니까 졸보다는 윗, 윗단계.
<laughs> 네. 조금, 예, 윗, 윗단계. 네.
그래서 지금 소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잠수를 시키기 위해서 아령도 갖다 놓고, 아령이 또 이렇게 쓰일지는 또, 예, 예.
음. <laughs> 아령을, 이- 이- 그러니까요. 버릴 게 없네요. 네.
지금 태안 동생도 가져가고, 이제 김민국 사장님도 그렇게 하고, 이게 건조기가 소독 마늘을 말리는 디-, 잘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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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한 이렇게 손잡이 밑으로 해서 이렇게 얇, 얇게 해야, 얇게 해야 이게 뿌리 나오기 전에, 예, 이렇게 해야, 어, 금방 또 마르고, 예, 그런 거니까, 어, 잘했네.
네, 네, 네. 네. 그쵸. 네. 네.
햇빛에는 그 이거, 이거 일단치기 해놔도 한 번씩만 이렇게 추적추적해서 말라요.
네. 아, 그럼 마르죠. 예, 예. 그럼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건조기를 또 그렇게 해서 요것도 믿고 좀 시키고, 오늘부터 진일파종기, 예, 투입해서, 어, 시험 가동 해보고, 예, 그 다음에, 어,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진일파종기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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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시간 관계상 십사 일 날 비가 또 잡혔어요.
아이고, 그 전에 빨리.
뭐 두둑 내고 골 내고 할, 예, 일단은 갑니다.
그냥, 그냥 가야겠네요.
일, 일단은 가서 과-, 관리기로 올릴 거예요, 그냥.
네네네.
일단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뭐 마지막에는 두둑 성형기도 보여줄게요.
네.
근데 지금 단계에서는, 예, 올해 여러 가지를 한번 시도를 또 할 거예요.
네. 그쵸. 할 수가.
자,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현장에서 뵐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laughs> 아, 현장에 바로 왔네요.
예.
뭐가 안 맞아요?
안 맞는 게 아니라, 이런 기본 세팅은 본인이 할 줄 알아야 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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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뭐 그 멀리 뭐 영천에 있는 진일산업 와라 가라 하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또 마음 좋으셔가지고 오시기도 하더라고요.
예, 아니 초창기 때는 우리도 했는데 이런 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본인들이 할 줄 알아야 돼요.
<laughs> 네. 그쵸.
여기는 지금 칠 조니까 봐봐요.
네.
지금 두둑폭이 일 미터 한 지금 여기서부터 하면은 일 미터 십이고, 그죠?
백, 백이십? 네. 네. 여기 붙어야죠.
여기부터 하면 한 일 미터 한 이십 권 나오는데 여기까지가 판이잖아요.
이십. 네.
마늘판 여기까지가.
네, 그쵸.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요런 거를 날개라든가 이런 거를 내, 내 마음에 들게 조금 세팅을 한 거예요.
다시, 다시 세팅하시는 거예요? 아, 깊이는 잘 들어가요?
예, 지금 봐, 봐봐요. 야.
어, 어이구.
자, 자, 자.
잘 들어, <laughs> 춤추시는 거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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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 봐봐요. 자, 이거 뭐, 골, 됐죠?
어우, 좋네. 어이구, 네, 깊네요.
예.
저긴 더 좋아요.
아니, 뭐, 두둑 안 내고.
네, 그냥 이런, 이런 식으로.
자, 봐봐요. 이 타이어 자국 났죠?
어,
여기 비닐 멀칭만 되면은 관리기 지나가도 골 나오겠죠?
그쵸, 그쵸.
깊은 골은 아니어도, 내 해마다 해봤어도 여기는 골 안 내도 문제 안 되는 곳이에요.
깊은, 네, 네.
그래서 아예 복잡한 공정은 최대한 패스하고.
어,
그래서 이게 시험 가동까지 해서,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지금 일단 소독 안 한 거, 자, 소독 안 해도 이게 아다리 관계지 뭐 큰 문제 안 생겨요.
네, 가져왔죠. 네. 그쵸.
예, 뭐 만사불여 튼튼이긴 하지만은 아다리 관계지 건강했던 마늘은 문제 안 된다.
그죠. 아이, 그럼요.
그러면은 시험 가동 정도는 그냥 일반 마늘 갖고도 할 수 있어야 되고.
네. 그럼요.
자, 이거 십팔 센티미터네.
네, 그럼 이쪽도 똑같이 십팔 센티미터 좀 내려셔야겠네요.
그러죠. 음. 그래서 뭐 현장에는 뭐 이런 걸 조, 조지면 돼요. 조지면.
네, 이게 참, 이게 저기 갠삭기예요, 갠삭기.
아무, 아무거나. 갠삭기라고 해. 난, 난 요거찐 줄 알았더니 갠삭기라고 그래.
요, 요시, 뭐라고요? 요거치. 갠삭기입니다. 네.
뭐냐면은 지금 이제 얘가 두둑의 엔딩을 딱 끊어줄 거야, 이렇게.
네. 저 접시같이 생긴 거요.
그죠?
네.
그러면 다시 얘가 이 흙을 가지고 얘가 다시 비닐을 엎어, 그렇죠?
내려와서 덮어주는 거예요. 네. 네.
이런 거 잘 맞아야 돼요.
어,
그래서 작품이 나오는 거지.
그래야 비닐이 잘 덮이겠네요.
당연하죠.
<clears throat>
그러면 뭐 전들 이거 어디 학원 가서 뭐 국가 뭐 기능사 뭐 이 급 따갖고 온 거 아니잖아요.
진일파종기 이 급이요?
아, 뭐 진일파종기 뭐 이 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따갖고 온 게 아니고 어디 가서 연, 뭐 진일파종기 영업사원 했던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관심을 가지고, 예?
네.
살기 위해서 하다 보면은, 아, 당연하지요.
다 통한다. <laughs> 공죽변.
공죽변 변직, 변직통이지 동죽구요.
변죽통. 네.
자, 되죠?
네, 됩니다.
예.
아유, 잘 되네요.
음. 이렇게 해놓고, 어, 다시 한번 세팅을. 그리고, 요 아우트리거.
네.
지금 내가 볼 적에는 봐봐요. 봐봐요.
네.
지금 이렇게 보면은 땅에서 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눈으로 봤을 때, 그럼 더 내려야겠지요?
네. 네. 그쵸.
얘가 지금 몇 센티미터야? 십 센티미터지?
네.
그럼 팔까지, 한, 한, 팔?
이거는 돌리면 돼. 아이고, 비닐 때문에.
어,
비닐을 잠깐 내릴까요? 잠깐만. 자. 네.
다시 요거를 그러면은 땅 감에 따라서니까 한 팔 센티미터 정도로 다, 다, 다 치고 자고요.
네, 여기 판을 팔 센티미터.
다, 다 똑같이 통일.
좀 내리세요.
뒤만 맞으면은 앞에는 웬만하면 또 이렇게 뒤에 지난 놀러가 있어서, 이야, 해볼까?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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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너무 깊, 너무 깊으면 돌려야 되니까, 일람.
얘, 얘랑 얘랑 똑같아야 돼요. 앞뒤랑 팔 센티미터?
아니요. 앞에는 안 되면 조금씩 올려도 되니까 일단 팔 센티미터 해놓고 여러 번 맞춰야 돼요.
아. 네.
또 마늘 넣어보고 맞춰야 되고.
네. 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요. 그래서 이런 것을 사실은 나도 나지만 요 뒤에서 이 파종을 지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이고. 네. 네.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해야 돼, 사실은.
그쵸.
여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끄떡끄떡거리네.
이게 얼마나 나도 나지만, 그죠?
음.
내가 안 만져봤으면 바퀴 빠져 도망가도 몰라.
어.
맞아, 안 맞아요?
그쵸.
나는 왜 그래?
저 팔 센티미터 맞추래요.
여기 이십에. 이 바퀴가 거들거들하네?
자가 없네?
바퀴가 거들거들해.
이거는
이럴 때 필요한 게 뭐? 겐삭기.
갠삭기.
맞죠?
네, 팔 센티미터?
응.
맞으면 되는데.
어우, 좋네요.
아이, 다, 다 된다니까, 갠삭기 하나가.
어우, 뭐 저거네요. 저기
여기서 십칠, 십구만 하나 더 있으면 대박이요.
하나 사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여기다 딱 골프선 이러면 무지하게 좋습니다.
어, 좋네요.
예, 근데 트럭 타고 이동할 때 방지턱에서 널러가, 털썩하면서 널러갑니다.
어. 아, <laughs> 그러겠네요.
예.
아, 그래서 갠사기를 계속 잃어버리는군요.
예. 팔십팔. 오, 거의 맞았어. 자, 해서 한번 끌어볼게요.
예, 끌어보세요. 해결을 보셨어요?
이게 지금 세팅 관계가요, 항상 밭에마다 밭마다 이게 문제 되잖아요.
응. 네. 음,
지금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아까 십이었는데 다시
한 칠, 칠로.
그럼 여기, 여기는 육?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도 칠?
어.
한번 해보고, 해보고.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예. 지금 이게 했을 때, 했을 때 지금 마늘이 좀 보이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네. 그쵸. 네.
지금 현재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칠 조 일 점 오 킬로미터.
네.
어, 백오십오 개에서 백육십, 지금 두 번, 세 번 해봤는데, 지금 백오십오 개, 백육십 정도 나와요.
아,
음.
됐습니다.
다시, 다시 한번 지나가 볼 건데, 한번 다시 캐봐요.
가봅니다. 네. 네네. 안 보이네.
지금 하나, 둘, 셋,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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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심어졌어, 지금.
어디? 응.
빨리, 빨리 해봐. 여기, 여기 몇 개 지금 했는데?
여기, 여기.
어, 너무 깊은가 또?
아니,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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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
뭐, 많이 깊다. 그지? 요 자국도 잘 보이고, 이제, 알죠?
네, 잘 되네요, 이제.
예, 바보 아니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네네.
나 한 일 센티미터만 더 올려볼게.
네. 열 바퀴만 돌리래요. 그러면 일 센티미터래요.
일곱 바퀴, 여덟 바퀴인데?
여덟 바퀴만 돌리세요.
아니, 근데 너무 많이.
아직 아니야. 아, 어, 됐다, 됐다. 떨어진다. 뭐야? 어머? 아예 보이는데?
다섯 단만 떨어져요. 다섯 단 떨어져요. 보여, 보여.
보여요!
그러니까 아까 너무 안 깊다니까?
아이고, 마늘 보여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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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쪽 다 보여.
보여요.
응?
여긴 안 보이는데 저쪽 다 보여.
보여요. 이제
아, 아까 그게 맞네. 다시 일 센티미터 다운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가 맞네.
<laughs>
땅에 따라서, 예.
하세요. 네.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일 점 오 센티미터 파종 깊이가 지금 오 센티미터 들어가잖아, 이렇게.
네. 네.
그럼 맞죠?
어, 그쵸. 네.
아까 뭐 칠로 가야겠네, 칠로. 깊이, 어, 파종 개수.
네. 네.
지금 몇 시간 동안 한 거예요? 한, 한 시간 반?
한, 한 시간 반, 네.
그죠?
네, 한 시간 반 그러셨죠.
지금 보시, 보시, 봐봐요. 타이어하고 지금 다 뭐가 정렬 맞죠?
네.
나는 지금 평로타리 치고 한 줄 오고 빠꾸 쳐서 또 오고 또 오고 할 거예요.
네. 아,
방법이 없어, 시간이 없어, 이제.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하루에 이천 평 할까 말까요?
<laughs> 그러게요.
왜냐면은 사천 평 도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반 메다 수가 이백 미터야.
그거는 이제, 아, 그 정도야 뭐.
그냥 한참 가, 그냥 이십 분 가, 이십 분.
<laughs> 그러겠네요.
네? 근데 우리는 갔다 끝, 갔다 끝, 갔다 끝. 맞죠?
<laughs> 네, 맞습니다.
절대 여러분들 기계 파종업에 있어서 파종 면적은 밭마다 틀립니다예요.
네. 네. 그렇죠.
그게, 그게 맞는 거지.
그렇죠.
뭐 사천 평 한 사람 있어.
오죠. 아니, 그러니까.
김용국 사람도 사천 평을 때 있고 이천오백 평을 때도 있고.
네. 음, 저희는, 어, 그쵸.
맞아요? 나도 이천오백 평을 때 있고 천 평을 때 있고. 맞아요? 난 그래서 평균 이천 평을 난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쵸, 그쵸.
근데 이천 평, 이천 평도 여러분들 밭 이렇게 헷갈리잖아요.
네.
아, 이게 새바닥 나와요. 혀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이고, 이제 찾으신 거네요.
아, 이제, 이제 비닐.
어, 비닐 한번 해보나요?
아니, 다시 한번 안 보이는, 안 보이는 걸로 다시 칠 센티미터 한번 해봤어요, 대리? 아까 내가 이제 삑 하면은 똑 떨어지는 거니까 그때부터 떨어지는 거니까.
네, 아니, 그리고 보여요.
응, 응.
떨어지는 게. 컵이 돌아가는 게 보여요.
칠 센티미터?
네.
오케이.
떨어진다. 어, 어, 여기. 어, 안 보이네. 봐봐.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부터. 어, 자, 거기. 탁해. 몇 개야? 세 개, 네 개, 다섯 개.
어, 왜 되는 어, 한 오, 한 칠 센티미터 들어갔는데? 있잖아. 예약까지 오면 한 칠 센티미터. 좋은 것 같아도 여러분들, 이래요.
아우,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직 감이. 얘가 마르면은 맛 가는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요. 좋은 줄 알았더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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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빨리빨리. 빨리, 빨리빨리 캐.
주워, 주워.
막 조금, 조금 아쉬우네, 아쉽네.
네, 여기부터. 여기 스타트.
거기 안 보여요?
이제 안 보이지, 이제? 안 보이지?
네, 안 보입니다.
오케이. 야, 비닐! 비닐 갖고 와, 이제.
비닐, 용명 비닐.
부도 좀 찍어가면서 지금 하는 건데, 이왕이면은 이렇게 안 보이게 깔끔하게 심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요 세팅하는 것만 두 시간 걸리네, 지금. 왜 속도를 맞춰야 파종 개수. 내가 백오십, 백팔십 센티미터에 백오십 개든 백육십 개든 내가 심고 싶은 개수하고 속도를 세팅해야 되고, 깊이를 세팅해야 너무 깊어도 안 되고 너무 얕아도 안 되고.
여기, 여기 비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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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비닐.
예, 일반인들은 안 되니까 막 이렇게 보이고 다니고 막 이러잖아요.
어, 어, 어. 응, 거기다 끼면 돼. 거기 끼면 돼.
예, 여기, 여기, 여기.
ตัวนี้ก็ ใส่นี่ก่อนเนาะ
아니야, 그것도 그렇고.
뭐가 아닌데 이게 이게 왜 왜 이렇게 되지? 걔가 밟- 밟고 얘가 흙을 주는 건데?
이거, 이거, 이건 더 와야 되고, 봐봐. 아까 이쪽 삼십이었잖아. 이쪽 조금만, 조금만 더 와야 되고.
ถามต้องของทีวะ
음.
사장님, 어떻게 좀 찾아보셨어요?
예? 여기, 여기 스토퍼 하고, 예?
방법을?
예. 자, 됐어.
네.
예, 그것도 꽉. 어. 자, 어, 아까, 아까 여기 견삭기.
캔삭기.
견삭기 봐봐.
네, 캔삭기 여기요.
예. 자, 어, 요거 빼. 요거 빼봐. 빼봐.
요거, 요거, 요거.
เรือ
뚜껑.
응.
แกจังเลยน้องมา
아, 뭐를 빼. 이거, 이거 조져서 빼.
빼. 뭐 없어.
없어?
어, 칼, 아니, 몽, 가위, 가위.
예, 뭐 빼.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얘 뺄까, 얘? 얘, 얘?
아, 뺐다.
뭐, 뺐어?
안 뺐어?
가위 가져?
지금, 비닐 피복기가 안 씌워져 가지고, 얘하고 얘하고 위치 바꿨어요.
네. 네. 어.
바꾸면 옆으로 한 오 센티미터씩 갑니다. 바퀴 하나씩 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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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자, 비닐 씌워져, 안 씌워져, 여러분들?
잘 씌워졌습니다.
예?
네, 저기 테스트 안 되어가지고 좀 울었고.
아, 이거 봐봐, 여기.
네, 잘 씌워졌, 맞았습니다.
싱싱이 맞았어, 안 맞았어? 맞죠?
네. 상시 하호 겟.
능성상시, 하, 호, 칠.
하호 겟.
เฮ้ยชิน
예.
<laughs>
능성, 셋, 넷, 다, 오, 칠.
아하.
오케이? 예.
สองต้นเดียว ชิ้น
예. 맞아, 안 맞아?
능성산시 하호 겟 뱃.
예.
깨우 십.
그 여기 싱싱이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에이그, 맞았습니다.
지금 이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
네.
자,
เอาไว้ดิ
이렇게, 이렇게 안 하고서 안 돼요, 돼요, 비닐이
เมียนอยู่ว่ะ
그쵸.
안 씌워져요. 이거 백칠십 비닐입니다.
그렇죠. 다 맞춰야 돼요. 그쵸.
백칠십 비닐로.
네.
ปรับแต่ง
맞아, 안 맞아요?
네, 네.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그쵸. 다, 닦아요?
예?
저 닦아요?
아니야, 아니야, 하나만 까, 하나만 까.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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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바.
음.
아이고, 니네 뭐 없어요? 뭐 내가 뭐, 여기 다 있잖아.
아, 여기 싱싱, 여기, 여기 겐삭기 있어.
예, 이거 비바들.
응.
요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아,
예? 어, 이거, 이거 괜찮아. 이거, 어, 세 개 있으면 다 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응. 나중에 이거 안 맞으면은 요거 풀러 조금 가. 어, 요거 해. 오케이?
แต่งไง
요거, 어, 비닐 없어. 비닐 없어. 요거만, 요거만 풀러. 딱.
เฮ้ยดิ
비닐 체인지.
비닐 체인지.
เฮ้ย
응.
딱, 딱. 오케이?
เฮ้ย
예. 벙디디, 벙디디.
เฮ้
어.
이거 지역까 잘라 잘라 깍할까 재활용할까?
아, 못 가요.
다, 다시 해?
다시 감아요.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네.
너, 너는 그거 한다고? 다시 해봐.
네. 아유, 다시 말자.
비닐 걷어, 비닐 걷어, 비닐
잠깐만, 뱉네.
마늘 다 캤나봐, 비닐로.
걷어.
비닐 걷어. 잘 걷어지네요.
아저씨는 혼자 오셨나봐요.
<laughs> 어휴.
로타리 칠 거니까, 로타리 칠 거니까, 제 트랙터 보시자.
네.
야, 사이드, 야, 사이드 불러. 어, 우선 약 받아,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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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오케이?
어. 이거 트랙터 가서 약 받아. 너 운전할 수 있지?
<laughs> 못 내리는데.
<laughs> 탈 수는 있는데 못 내려.
들어가고.
저희 가, 가, 갈 수 있지? 뭐, 뭐, 운전해. 저희 갈 수 있지? 이거 트랙터. 어. 약 받아. 네, 이제 테스트를 마치고요. 이제 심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일단 로터리를 치시고요. 지금 약을 받고 있습니다. 잠시 후 이제 비닐까지 멀칭하면서 예, 약도 주고 마늘도 심고 어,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탑승! 지금 트랙터 하나는 계속 로터리를 치고요. 네, 지금 어, 몇 분이나 걸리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잠시만요.
라자.
네, 지금 네, 십오 분. 네, 체크했습니다.
마늘 안 보이고 약 잘 나오고 비닐 간격 잘 맞습니다. 요 안에서 영상 잠깐만 좀 찍겠습니다.
음, 마음이 똑바른 사장님이십니다. 네, 일자로 잘 오고 계시네요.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예,
잘 맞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섯 줄이나 씌웠습니다. 심었습니다. 지금 십칠 분을 경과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가 라인이 피니시 라인입니다. 잘 나오고 있네요.
네, 지금 마무리 됐고요. 십팔 분. 딱 삼 분 걸리네요, 사장님. <laughs> 네.
그냥 제반 작업까지 넉넉히 십 분 보야.
네, 오 분, 십 분.
십 분이면 다 이거 오는 건 삼 분인데 만지고 뭐하고 그냥 제반 작업까지 짧게는 오 분에서 한 십 분 보면 돼요.
그쵸, 왔다. 여기. 그쵸, 그쵸. 십 분. 네네.
한, 한 줄 더, 한 줄 더. 네, 한 줄 더 하자.
<laughs> 음.
지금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 분인데 한 줄 더 하고서 마무리하려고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예, 다섯 시 반 안에 끝나나 보자고요.
<laughs>
예.
그러게요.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네. <laughs> 오! 접어, 접어, 접어. 그렇지. 응. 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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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파, 여기 파. 그렇지. 응. 응. 촤. 그렇지. 갔다 와. 눈 깜짝할 사이에 한 줄, 두 줄, 셋, 넷, 여섯 줄. 예. 럭키 세븐을 하시고 마무리 하시겠네요.